여러분, 도대체 자영업자들의 한숨은 언제 끊길까요? 자영업자들의 웃음이 만발한 그런 시대는 안 올까요? 요즘 같을 때 보면 자영업자들은요, 이게 지옥도 생지옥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안 그래도 말입니다. 지난 2년 1개월 동안 정부의 통제 방역 때문에 자영업자들은 고사 직전이거든요. 게다가 거리두기가 해제되고 나서 정부가 손실보전금이나 손실보상금을 받는데도 아직까지 빚이 많아 그 늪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게 현실입니다. 그런데 화물연대가 파업까지 하고 나니까요, 지금 미칠 지경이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말입니다. 고깃집에서 소주 10짝을 주문을 했는데 겨우 2짝이 왔답니다. 그러면 여러분, 고깃집의 장사라는 게 고기를 파는 것도 있지만 술을 파는 것도 있거든요. 예. 그런데 소주가 없어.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될까요? 지금 고깃집 사장님들, 예, 한국경제 기사에 의하면요, 소주 구하려고 심지어 말입니다. 마트로 가서 소주를 산대요. 마트 가서. 마트 가서 사면 소주가 소비자가니까 비쌀 거 아니에요. 나는 도매가로 받아야 되는데, 예, 소매가로 받잖아요. 비싼데 울며 겨자 먹기로 마트 가서 산다는 거예요. 마트는 그나마 말입니다. 자기들 차량이 있으니까 공장 가서 싣고 오는 거예요. 마트들은. 공장 가서 싣고 오는 거예요. 예. 그런데 자영업자들 입장에서 여러분, 차를 가지고 실으러 갈 수 있을까요? 실으러 갈 수도 있겠죠. 예. 오죽했으면 그렇게 갈까 싶을 만큼 말입니다. 실제로도 여러분 보세요. 청주나 이천 하이트진로 공장을 가보면 지금 상황이 이렇습니다. 물류창고에 소주가 하나도 없어요. 소주 있는 거 보세요. 이게 꽉 차야 정상이잖아요. 물류창고는요. 그런데 소주가 없으니 이게 답답하죠. 답답하죠. 이게 물류창고까지 가서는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고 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자영업자들은 발주를 해도요, 소주가 물량이 다 소진됐다면서 갖다 주지를 않는 거예요. 이대로 가면 소주 대란으로 비화되기 십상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편의점이요? 여러분 가보세요. 편의점도 소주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예, 편의점 중에는요, 이미 물량이 없어서 소주가 없는 곳도 있다고 이야기할 정도입니다. 일반적으로 말입니다. 이게 화이트 진로 소주 생산하잖아요. 이거 보세요. 여기서 생산하는 규모가 전체 규모의 한 70% 정도 됩니다. 70%. 그러면 출하를 100% 했을 때 소주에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게 말입니다. 지금 출고율이 평균 이천 공장은 45%입니다. 청주 공장은 25%예요. 100% 출하를 해도 소주 대란이 날 수도 있는 상황인데, 왜냐하면 보복 소비가 일어나니까 소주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늘었거든. 2배 늘었다고 하더라고. 2배. 그런데 현실은 어떻게 되고 있다고요? 현실은 공장을 꽉 막아서니까 미치는 거죠. 오죽했으면 여러분 진짜 보세요. 예, 소주 사러 간다니까요, 여러분. 차들 보세요, 차들. 차들 보세요. 예, 이게 도매상 차일까요? 도매상 차 같지는 않잖아요, 그죠? 이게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게 화물차 산성이라고 이야기하나요? 화물차 산성처럼 공장마다 이렇게 다 쌓아놨습니다. 쭉 뺑 돌려가면서 이천에서는요 이렇게 꽉 산성을 쌓아놨어요. 그러니까 이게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도매상들은 이 차들이 가서 도매상으로 갖다 주는데 도매상이 안 되니까 지금 작은 봉고차들이 왔다 갔다 하죠. 이것은 무슨 뜻이냐? 결국 말입니다. 답답하니까, 답답하니까 우물 판다고 직접 차를 끌고 지금 공장까지 내려간다는 거예요. 도매상도 직접 내려가고요. 심지어 고깃집 사장님들도 지금 직접 내려간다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안 그래도 지금 자영업자들 어려워요. 진짜 어렵습니다. 밀가루 올랐죠. 식용유 올랐죠. 대파 올랐죠. 안 오른 게 없거든요. 예, 코로나19 때처럼 폐업의 망령이 여기저기 또 되살아나고 있는데 지금 소주까지 대란이 벌어진다고 하니 그에 대한 충격이 자영업자들에겐 또 한 번 줄 수밖에 없겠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제발 함께 사는 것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하지 않을까요? 상생이란 말이 왜 있습니까? 왜? 예? 어느 한 집단만 살아야 되는 거냐고요. 그러면서 대한민국에 피해를 주냐고요. 저는 그런 걸 보면 너무 안타깝습니다. 지금 자영업자들은요, 또 한 번 폐업의 망령에서 시달리고 있습니다. 같이 함께 살아가야 될 방법 없을까요? 저는 그런 방법들이 빨리빨리 마련이 됐으면 좋겠다. 예, 이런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봅니다.
참 답답한 현실에 자영업자들은 한숨만 터진다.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건가요?